세 번째, 자주 밤을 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신기환이라는 처방을 복용합니다. 밤을 새는 것은 차원이 다른 피로를 줍니다. 이 피로는 뼛속까지 쌓이는데요. 실제로 이런 환자들의 경우 척추의 혈자리를 만져보면 몹시 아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뼛속까지 기력을 보충해줘야 합니다. 공진단이 아무리 좋은 처방이라 하더라도 뼛속까지 기력을 보충하는 것은 힘이 약합니다. 한의원에 공진단을 처방받으러 오셨다 하더라도 수면 부족이 심하면 저는 신기환을 우선 처방해 드립니다. 더 많은 처방들이 있지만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올린 글이 혹시라도 좀 더 힘을 내야 하는 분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되기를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